사무엘하 13장. 다윗에게는 압살롬이라는 아들과 암논이라는 아들이 있었습니다. 압살롬에게는 다말이라는 아름다운 누이동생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암논이 그 다말을 사랑했습니다. 다말은 결혼하지 않은 처녀였습니다. 암논은 다말에게 어찌할 수 없는 줄을 알고 그로 인하여 병이 나고 말았습니다. 암론에게는 시무아의 아들인 요나답이라는 친구가 있었습니다. 시무아는 다윗의 형이었습니다. 요나답은 아주 간교한 사람이었습니다. 요나답이 암론에게 물었습니다. 왜 날마다 그렇게 슬퍼하는가? 자네는 왕자가 아닌가? 대체 무슨 일이 있는지 말해보게. 암론이 대답했습니다. 나는 다마를 사랑한다네. 하지만 다말은 나의 이복 동생 압살롬의 누이 일세 요나답이 압눈에게 말했습니다. 침대로 가게 가서 아픈 척 하게 그러면 자네 아버지가 자네를 보러 올 걸세 그러면 아버지께 말하게 제발 제 누이 다말이 와서 저에게 먹을 것을 주게 하십시오 제가 보는 앞에서 음식을 만들게 해 주십시오 다말이 음식 만드는 모습을 보고. 다말이 만든 음식을 먹으면 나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암론은 침대에 누워 아픈 척을 했습니다. 다윗 왕이 암론을 보러 왔습니다. 암론이 왕에게 말했습니다. 제 누이 다말을 오게 해 주십시오. 제가 보는 앞에서 맛있는 과자를 만들게 해 주십시오. 그리고 그것을 다말에게서 직접 받아 먹을 수 있게 해 주십시오. 다윗이 심부름 하는 사람을 다말의 집으로 보냈습니다. 심부름꾼이 다말에게 전했습니다. 당신의 오라비 암논의 집으로 가서 암논을 위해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 주십시오. 그래서 다말은 자기 오라비 암논의 집으로 갔습니다. 암논은 침대에 있었습니다. 다말은 밀가루를 가지고 손으로 반죽을 했습니다. 다말은 암논이 보는 앞에서 맛있는 과자를 만들어 구웠습니다. 다말이 냄비째 가져다가 암논을 위해 과자를 꺼내 주었습니다. 그러나 암론은 과자를 먹지 않았습니다. 암론이 자기 종들에게 말했습니다. 너희는 모두 물러가 있어라. 그러자 암론의 종들이 모두 방을 나갔습니다. 암론이 다말에게 말했습니다. 그 음식을 침실로 가져와다오. 내 손으로 직접 먹여다오. 다말은 자기가 만든 과자를 침실에 있는 자기 오라비 암론에게 가지고 갔습니다. 다말이 과자를 직접 먹여주려고 암눈에게 가까이 갔을 때 암눈은 다말을 꽉 붙들더니 누이야 이리와서 나와 함께 자자라고 말했습니다. 다말이 암눈에게 말했습니다. 오라버니 안됩니다. 이러시면 안됩니다. 이스라엘에는 이런 일이 있을 수 없습니다. 이런 부끄러운 일을 하시면 안됩니다. 저는 제 부끄러움을 벗을 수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오라버니는 이스라엘에서 부끄러운 바보가 될 것입니다. 제발 왕께 말씀드리십시오. 왕께서 오라버니를 저와 결혼시켜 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암론은 다말의 말을 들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암론은 다말보다 힘이 세었으므로 다말을 강간하고 말았습니다. 그리하고 나니 다말에 대한 암론의 마음이 미워하는 마음으로 변했습니다. 전에 다말을 사랑했던 것보다 지금 미워하는 마음이 훨씬 더 컸습니다. 암눈이 다말에게 말했습니다. 일어나 가거라. 다말이 암눈에게 말했습니다. 안 됩니다. 저를 보내는 것은 더욱 큰 죄를 짓는 것입니다. 그것은 오라버니가 지금 하신 일보다 더큰 죄입니다. 그러나 암눈은 다말의 말을 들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암눈은 자기의 젊은 종을 다시 들어오게 했습니다. 암눈이 말했습니다. 이 여자를 당장 밖으로 끌어내어라. 그런 다음에 문을 잠가버려라. 그래서 암눈의 종이 다말을 집 밖으로 끌어낸 다음에 문을 잠가버렸습니다. 그때 다말은 소매가 긴 특별한 옷을 입고 있었습니다. 결혼하지 않은 공주들은 그런 옷을 입었습니다. 다말은 머리에 흙을 뒤집었음으로써 슬픔을 나타내 보였습니다. 다말은 소매가 긴 옷도 찢고 손을 머리 위에 올렸습니다. 그리고 길을 가면서 소리 높여 울었습니다. 다말의 오라비인 압살롬이 다말에게 말했습니다. 너의 오라비인 압론이 너를 강간했다고? 하지만 그도 너의 오라비니 지금은 잠자코 있어라. 이 일로 너무 슬퍼하지 마라. 그리하여 다말은 자기 오라비 압살롬의 집에서 살았습니다. 다말은 슬프고 외로웠습니다. 다윗 왕이 그 소식을 듣고 크게 화를 냈습니다. 압살롬은 압론에게 잘했느니 잘못했느니 하는 말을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 압살롬은 암눈이 자기 누이 다마를 강간한 일 때문에 암눈을 미워했습니다. 2년 후 압살롬이 에브라임 근처의 바알 하술에서 자기 양떼의 털을 깎는 일이 있었습니다. 양털을 깎을 때는 크게 잔치를 여는 풍습이 있어서 압살롬은 왕자들을 모두 초대했습니다. 압살롬이 왕에게 가서 말했습니다. 양털을 깎는 일에 사람들을 초대했습니다. 왕께서도 신하들과 함께 와주십시오. 다윗 왕이 압살롬에게 말했습니다. 내 아들아, 아니다. 우리는 가지 않겠다. 우리가 가면 너에게 짐만 될 뿐이다. 그래도 압살롬은 다윗에게 와달라고 간절히 청했습니다. 다윗은 가지 않고 압살롬에게 복을 빌어주기만 했습니다. 압살롬이 말했습니다. 왕께서 가시지 않겠다면 제형압론를 저와 함께 가게 해주십시오. 다윗 왕이 압살롬에게 물었습니다. 왜압론를 데리고 가려 하느냐? 그래도 압살롬이 계속해서 압론을 보내달라고 했습니다.그러자 다윗은 압론과 왕자들을 모두 압살롬과 함께 가게 했습니다.그때 압살롬이 자기 종들에게 명령을 내렸습니다. 압론을 잘 살펴보아라. 압론이 술에 취하거든 내가 압론을 죽여라 하고 말할 테니 그러면 당장 그를 죽여버려라.두려워하지 마라.내가 명령하는 것이다.마음을 굳게 먹고 용기를 가져라. 그리하여 압살롬의 젊은 종들은 압살롬이 명령한대로 암론을 죽였습니다. 그러자 다윗의 다른 아들들은 낙위에 올라 타고 도망쳤습니다. 왕자들이 도망치고 있는 동안 소문이 다윗에게 전해졌습니다. 압살롬이 왕자들을 다 죽였고 아무도 살아남지 못하였다. 다윗 왕은 자기 옷을 찢고 땅 위에 누워 슬픔을 나타냈습니다. 가까이에 있던 왕의 모든 종들도 자기 옷을 찢었습니다. 다윗의 형, 시무아의 아들 요나답이 다윗에게 말했습니다. "왕자들이 다 죽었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암놈만 죽었을 뿐입니다. 압살롬이 이 일을 꾸민 것은 암논이 그의 누이 다마를 강간했기 때문입니다." "내주 왕이여, 왕자들이 다 죽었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암놈만 죽었을 뿐입니다." "그러는 사이에 압살롬은 다른 나라로 도망쳤습니다. 한 호위병이 성벽 위를 지키고 있다가..." 여러 사람이 언덕 맞은편에서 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유나답이 다윗 왕에게 말했습니다. 보십시오, 제가 말한 대로 저기 왕자들이 오고 있습니다. 유나답이 이 말을 하자마자 왕자들이 이르렀습니다. 그들은 크게 소리내어 울었습니다. 다윗과 그의 모든 신하들도 크게 울었습니다. 압살롬은 암미훌의 아들 달메에게로 도망쳤고, 다윗은 날마다 죽은 아들 암노를 생각하며 슬프게 보냈습니다. 압살롬은 구슬로 도망친 후에 그곳에서 3년 동안 머물렀습니다. 다윗 왕은 압론의 죽음으로 인한 슬픔이 가라앉자 이제는 압살롬이 매우 보고 싶어졌습니다.